개발된 한약이라는 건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같은 성분의 한약이 꽤 많은 한의원에서 판매되고 있다는 겁니다.
코로나 예방 한약 있다고 해가지고.
저런 또 솔깃하죠.
옥병풍산이라는 약이 대표적인 이제 코로나 예방으로 나왔어요. 옥으로 만든 병풍처럼 내 몸을 보호한다는 뜻이에요. 병원균이 침입할 수 있는 구멍들을 단단하게 조여주고 몸 안에서 빨리 회복되게끔 적당한 땀을 흘리고 그것들이 이렇게 병원균이 쳐들어와도 몸을 지키게끔 하는 약재들이 들어가요.
이것 외에 코로나를 예방하는 한약은 또 있었습니다.
예방 차원에서 한약을 많이 복용하시는데 제 대표적인 게 옥병풍산하고 청폐배독탕이에요. 둘 다 사실은 효능이나 목적은 똑같아요. 중국에서 이제 증상 있는 분들한테 약을 처방해보니 청폐배독탕이 가장 효과적이더라 하고 지금까지 지금 나온 거예요.
이들이 말하는 옥병풍산, 청폐배독탕은 인터넷상에선 이미 코로나 예방과 치료에 효과 있다고 정평이 나 있는 상황.
항바이러스 효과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면역력을 높이는 거거든요. 근데 청폐배독탕에는 호흡기 질환의 불편감을 해소시키는 성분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어요.
전 세계를 뒤흔든 코로나를 예방할 수 있는 한약이니 가격도 만만치 않겠죠. 근데 좀 이상한 건 같은 약인데 가격이 천차만별이었습니다.
어?
비용이 얼마나? 비용은 한 달분 정도 처방을 받으시면 55만 원.
하루에 저희가 하루 3번 복용하는 방법으로 20만 원, 그럼 15일분 해가지고 저희가 15일.
와.
직접 가본 한의원 4곳 중 3곳이 한약 구매를 부추겼습니다.
차이가 왜 이렇게 심해요?
정말 효과 있는 걸까요?
확실하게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임상적으로 증명이 돼야만 우리가 그 효과가 있으니까 뭐 치료제로 쓰시라든가 뭐 예방 목적으로 쓰시라든가 뭐 이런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사실은 그 예방 치료 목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것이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수액을 맞으면 신종 코로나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서 환자들을 유인하고 있는 건데요.
인터넷에 코로나 예방 주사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수많은 글. 대부분은 면역력을 강화해 코로나 감염을 예방해주고 심지어 바이러스 치료도 가능하다고 호언장담합니다. 과연 사실일까요?
코로나 예방 주사 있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가장 효과적이라는 코로나 예방 주사는 이미 동이 났고
그거 말고 다른 주사가 있기는 해요.
네.
일단은 요거 접수해드리고 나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또 다른 예방 주사가 있다며 진료실로 안내하는데요.
면역력 증강 주사가 있어요. 사이토신. 그게 완전 품귀 현상이 되어버렸어요.
물량이 적다며 조바심까지 부추기며 또 다른 주사제를 홍보하기 시작합니다.
빨리 그 면역세포 만들어 라는 주사거든요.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구멍을 흔들어서 계속 죽여버려요. 에이즈 바이러스까지 잡아주는 그런 에이즈 바이러스까지 잡아주는
네? 저런 약이 있어요?
네.
코로나 예방은 물론 치료까지 가능한 주사라고 하는데요. 게다가
한 번 가지고는 안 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코로나 지나갈 때까지 그냥 맞는 거예요.
네.
무조건 맞고 가요 그냥. 우리 병원보다 싼 데는 없어. 주사제 이거 3개밖에 안 남았어요.
구하기 어렵다고요?
네.
저 그 얘기는 못 들었는데. 이제 수요가 많아지니까 괜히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약품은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그렇죠.
사이모신 알파1을 맞게 되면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증강이 되면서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직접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백신의 역할을 하지는 못합니다.
의사는 코로나 의심 증상이 있을 때 복용하라며 10일치 약까지 처방해줬습니다. 부작용은 없을까요?
계속 먹어야 돼요.
이 약 먹을 때 뭐 좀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몸이 아프다거나 그런 분은 좀 조심해야 되는데 시야가 선명하지 않다든가 이런 것도 올 수 있다.
코로나 예방약이라지만 실제 예방 효과는 검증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심각한 부작용까지 생길 수 있다는데 놀라운 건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인기라는 겁니다. 대체 이유가 뭘까요?
불안 심리를
이와 같은 이제 굉장히 비이성적인 마케팅이 지금 통하고 있는 이유는 소비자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굉장한 공포심을 가지고 있다는 반증이 되기도 한다고 생각합니다.